그 반송동 가는 콜이었거든요. 어, 어, 놓쳤어. 구만 포인트 놓쳤어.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오늘은 다른 날들에 비해서 날씨가 조금 더 따뜻하다 그래야 되나? 영하 이 도네요. <laughs> 이제 영하 이 도가 따뜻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저께는 영하 칠, 팔 도 됐는데 와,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일을 거의 뭐 망하다시피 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인 일 조는 정말 추울 때 하는데 앞으로도 어, 이 인 일 조 하는 영상들 뭐 조, 도움드릴 수 있는 내용들 많이 만들어 볼 예정이긴 합니다. 겨울 시즌에는. 오늘 축구가 있어가지고 콜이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서 좀 불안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일단 나오면은 돈은 버니까 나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콜을 잡았는데 첫 번째 콜은 여기 선일목장, 선일목장에서 운중동 가는 콜이고요. 운중동 어디라고 써있진 않아요. 쓰여있진 않은데 그냥 운중동이라고 해도 해서 잡았고, 운중동 가면 그래도 콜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낮에 한 세 시 정도인가 두 시 반 정도에 운중동에서 많은 콜들이 막 쏟아져 나왔는데 잡을까 하다가 법인 콜도 아니었어요. 그냥 단체 콜이었던 것 같긴 한데 잡을까 하다가 그냥 저녁에 대리에 집중을 하자라는 생각에 오늘은 낮에는 안 나갔습니다. 집에서만 일을 했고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운중동 금방 갑니다. 여기서 이십 분도 안 걸려요. 금방 가니까 괜찮을 것 같고 운중동 가서 좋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우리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콜로 운중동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운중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어, 추워라. 아, 잡았다. 잡았다. 대박사건. 완료 치자마자 잡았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구 분이고요. 어, 여기 운중동 도착해서 주차장 들어가는데, 어, 행담동 가는 게 사만 포인트, 뭐 신현동, 광주 신현동 가는 게 뭐 삼만 사천팔백 포인트 뭐 이런 게 떠 있었어요. 아, 광주 가는 거를 좀 키워서 가자. 왜냐면 청담동 가는 것도 있었는데 이건 금액이 조금 낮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키워서 가자 이랬는데 주차하고 짐 내리고 나니까 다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야 이랬죠. 아이고야 이랬는데 갑자기 그 청담동 가는 게 오천 원 업돼 가지고 뜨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로 잡았습니다.
어, 손님하고 거리는 일 킬로미터예요. 일 킬로미터고, 어, 운중동 왔을 때는 좀 센 거 잡고 솔직히 밑으로 내려가는 거 잡고 싶었는데 아직 여덟 시도 안 됐기 때문에 콜이 나오는 시간대가 아니에요. 여러, 여덟 시 반이 좀 넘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거 감안했을 때 요렇게 빨리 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했고, 어, 오늘은 목요일이어서 아마 회식이 많은 날이기 때문에 회식 많이 하는 지역으로 콜을 웬만하면은 우선순위로 잡는 거를 머릿속에 일단 박아놓고 일을 하겠습니다. 뭐 저번에 얘기했듯이 뭐, 뭐 그쪽 라인 있잖아요. 청주 라인이나 아니면은 뭐 혁신도시 라인, 광혜연, 음소, 대소 뭐 요쪽 라인으로 우선순위를 조금 두고서 뜨면 일단 가겠습니다. 딱 가기만 하면은 거기서는 계속 탈 수가 있으니까 그쪽 라인이 만약에 떴다 그러면 바로 이동을 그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강남의 핵심 청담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clears throat> 네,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구 분이고요. 저는 여기 청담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박사건. 여기 좀 오랜만에 왔거든요. 여기 앞에 보이는 건물 있죠? 요거 엄청 이쁘게 지었네. 이 건물 짓기 전에 여기가 사 층짜리인가 오 층짜리 빌라였거든요. 제가 여기 살았었거든요. 와, 건물 되게 이쁘게 지어놨다. 아, 주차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그땐 주차 공간도 없었는데 엘리베이터도 없고 일 층이 미용실이었고 이 층이 저희 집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일 층 비어있네 지금. 음, 이쁘다. 잘 지어놨다. 그때 여기 오, 지하 이렇게 만들어놨네. 콜이 뭐가 있는지 일단 맞춤 콜을 지역을 좀 더 후단은 사용을 해놓고 높은 금액순으로 변경을 해놓고, 아까 전에 여기 오는데 역삼동 쪽에 있잖아요. 역삼동 쪽에서 아산 내려가는 게 십만 원이 넘는 콜이 뜬 거예요. 그런 콜 하나 잡고 싶다. 한 장면 잡았다. 이거 맞게 잡은 거야? 왜냐면은 일단 한 시간 이십 분 걸려요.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데 손님한테 가는 것까지 한 시간 삼십, 사십 분 걸린다고 치고, 어... 이게 얼마짜리 콜인 거지 그러면은? 아, 지금 춘천 가는 게 칠만 원에 뜨고 이러거든요. 그런 걸로 봤을 때는 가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고 손님한테는 십이, 삼 분 걸린다고 하니까 빨리 좀 와달라고 하네요. 근데 제가 뭐 빨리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어, 탕정 내려가면 탕정 아산 쪽이니까 그쪽에서 가로 라인을 보든 아니면 추, 천안 쪽으로 한번 올라왔다가 내려가든 아니면 바로 다이렉트 또 따당을 치든 어, 좀 장거리 위주로 생각을 하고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요거 잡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역삼동에서 탕정, 아산 탕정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구 분이고요. 여기 열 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바로 콜을 하나 잡았어요. 한 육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콜을 잡았는데 그게 그 반송동 가는 콜이었거든요. 어! 어! 놓쳤어! 구만 포인트 놓쳤어. 안산 가는 거 여기서 백 미터.
아, 안 돼!
맞춤까지 걸어놨는데 왜 나한테 안 줘? 아, 이럴 수가 있나? 안산 구만 천 몇 포인트짜리 놓쳤어요. 방금 백 미터 앞에 있는 거. 그 반송동 가는 콜이었거든요. 반송동 가는 콜이었 반송동 가는 반송동 가는 콜이었거든요. 안산, 안산 가시죠. 아, 미쳤다 씨. 우와, 누군가는 안산에 맞춤을 걸어놨겠지? 완벽한 따당인데 반월동 가는 거 칠만 원짜리 잡았는데 이중배차라 그래서 제 걸 뺐거든요. 아, 안산 누가 잡았을까? 아, 이러면은 또 문제가 있는 게 다른 콜을 못 잡아요. 또 센 거를 봐가지고 미치겠다 진짜. 자, 정신 차리고 뭔가 뜨긴 뜰 거예요. 지금 솔직히 경유가 있긴 했지만 평택 가는 게 육만 원짜리가 있었어요. 가까운 건 아니었지만. 근데 그건 안 잡았단 말이에요. 팔 킬로미터, 아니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라이딩을. 근데 그거라도 잡았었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아, 미쳤다. 또 내포 간다 씨. <laughs> 아, 모르겠습니다. 콜 잡았습니다. 어, 내포, 홍성 내포 가는 거고요. 아, 요거 가야죠. 가보겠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오백 미터고요. 내포 가게 되면은 어, 아직 시간대가 열한 시 반 전에 도착하니까 홍성까지 해가지고 넓게 보고 빠져나오는 콜 잡을 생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잘하는 건지 모르겠다 씨. 자, 일단은 내포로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일 분이고요. 여기 지금 저는 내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근처 기사님은 여덟 명 계시고요. 지금 콜은 아직 하나도 안 울려요. 제가 여기 도착하기 전에는 그냥 동네 콜 같은 거 있잖아요. 만 오천 원짜리 이런 거는 떴거든요. 그런 콜이 뜨기는 했는데 어, 막상 도착하고 나니까 그런 콜들도 없고, 아까 저기 예산 있잖아요. 예산 쪽에서 당진 가는 거 육만 원짜리 있었고, 아, 반월동 가는 거 육만 오천 원짜리 있었고, 요렇게 투콜 말고는 솔직히 구경을 못 해봤습니다. 아, 과연 제가 여기서 탈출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여기 내포에서 아산, 그 다음에 뭐 천안 가는 거 있으면 좋고, 아니면 홍성에서 오늘 금, 목요일이니까 회식했을 거라는 가정하에 홍성에서 센 걸로 하나 이렇게 빠져나가는 콜이 떠주지 않을까라는 생각.
눈은
이 두 가지로 일단 들어오기는 했는데 아, 고민됩니다. 아까 전에 솔직히 탕정에서 안산 들어가는 거 구만 천팔백 포인트 잡았으면은 얘기가 달라졌는데 지금은 조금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반경은 이십 킬로미터 두고 보고 있어요. 로지, 콜마너, 카오, 티맵은 최대 거리 해놨고 세팅들을 해놨습니다. 불문율 있잖아요. 버스 타거나 밥 시키거나 이러면 콜 뜬다는 거. 방금 이거 사가지고 편의점에서 전자레인지에 넣으려고 할 때 그때 천안 가는 거 콜 떴는데 못 잡았어요. <laughs> 잡았다, 씨. Yes! 어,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삼십구 분이고요. 어, 바짝 긴장을 하고 있었어요. 열두 시 전에 무조건 콜이 나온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긴장을 좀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일단은 탈출할 수 있는 콜이니까 탈출콜로 잡았습니다. 보통 열두 시, 열두 시 반까지 기다려볼 수도 있긴 한데 죽으면은 그냥 여기서 눈 안에서 자야 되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돈을 버는 게 훨씬 더 낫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단 탈출콜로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님하고 거리는 삼백 미터였고요. 지금 가는 데는 천안입니다. 천안 성정동. 성정동이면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사나이님들 천안으로 살아 돌아가 보시죠. 함께 가시죠. 고고. 와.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저는 여기 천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 번화가예요. 번화가여가지고 빨리 좋은 데로 도착을 하긴 했는데 아, 조금 아쉬웠던 게 지금 티맵으로 용이동, 평택 용이동 가는 게 사만 몇천 원에 떴는데 그거 못 잡았고, 아, 여기는 주차장이 아직도 젖어 있어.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방금 또 평택 무슨 어디 가는 거 떴는데 카카오로 떴는데 그것도 맞춤까지 걸어놨는데 저한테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냥 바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두 콜 지금 놓쳤고요. 어, 여기 눈이 장난 아니게 왔었구나. 일단 저는 여기 번화가니까 여길로 나가서 여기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보다는 솔직히 저 시내로 들어가는 게 나은데 여기는, 여기는 택트하기 좋은 데죠. 스타나이트이기 때문에 택트라는 장소잖아요. 택트라는 장소여서 기사님들은 많이 있는 것 같고, 뭐 택트를 해서 강남이나 수원 들어가도 나쁘진 않지만 아직 저는 조금만 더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도착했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평택 들어가는 거 단가 괜찮은 거 두 콜을 놓쳤기 때문에 오늘 목요일이고 하니까 희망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좀 더 버텼다가 도저히 안 되면 택트라는 걸로 살아 돌아가는 방법이 제일 좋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오십칠 분이고요. 저는 여기 번화가에서 이렇게 한 바퀴씩 돌고 있었는데 여기서 고덕 가는 콜 잡았습니다.
어, 손님 바로 앞에 있어서 일단 요거 바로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로 오길 잘했네요. 자, 사나이님들 고덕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삼십칠 분이고요. 여기 고덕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저번에도 한번 왔던 동네인 것 같긴 한데 여기서 고덕까지 나가는데 한 오 킬로미터, 오 점 칠 킬로미터 찍히네요. <laughs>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여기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덕으로 나가면서 콜을 잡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번하고 같은 길이네 또. <laughs> 자, 여기서 또 라이딩해서 나가면서 콜을 잡아볼게요. 근데 어, 지금 배터리가 한 칸이 닳았기 때문에 막 그렇게 쏘면서 가진 않고 천천히 라이딩해서 가면서 콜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 고덕으로 한번 빠져나가 보시죠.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한 시 사십육 분이고요. 저는 여기 지금 고덕으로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 서정동에서 서울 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 나이스! 손님하고 거리는 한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네. 아까 오 킬로미터였는데 줄어들었네. 자, 이거 빨리 가가지고 서울로 강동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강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오, 오십 분 걸렸네. 손님하고 얘기하면서 오다가 손님이 오천 원 팁으로 줬습니다. 자, 이제 여기 도착했으니까 다시 재세팅을 해야겠죠. 맞춤 콜이랑 모든 것들을 안성은 안 가고 나머지 평택, 화성 다 넣어놓고, 어, 당진, 서산 꺼놓고, 또 다른 지역을 서울 어디 넣어볼까? 구로구, 동작구 넣어놓고, 경기지역, 경기지역에서 광주도 하나 넣어놓고, 안산. 아까 이게 안산을 안 넣어놔가지고 내가, 자, 요렇게 해서 서너지하고 이거 켜놓고 후단 켜고, 이것도 퇴근 한번 했다가 다시 출근해서 강남 서초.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저는 잠깐 화장실 갔다 딱 나와서 어떻게 할까 하는데 바로 콜 떠서 일단 잡았습니다. <laughs> 이게 콜이 <clears throat> 어, 단가는 조금 약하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강남 들어가는 콜이다 보니까, 역삼동 강남 들어가는 콜이다 보니까 이건 안 잡을 수가 없었어요. 가격 안 보고 솔직히 역삼 보자마자 바로 누른 겁니다. 자, 손님하고 거리는 이 점 오 킬로미터고요. 손님한테 가서 바로 강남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들어가면 복귀 콜도 뜨고 하니까 어, 이것까지 타면 여덟 콜째거든요. 어, 두 콜 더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 이번에는 역삼동으로 갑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아, 으, 추워라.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삼십 분이고요. 여기는 역삼동, 강남역 라인에 있는 역삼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방금 완료 칠 때 그 사당 가는 게 떴었는데 안 잡았어요, 일부러. 금액대도 좀 저렴하기도 했고 복귀콜로 조금 더 센 걸로 잡고 싶어가지고 그건 안 잡았습니다. 일단 여기 왔으니까 어, 여기보다는 저기 논현역 라인으로 조금 나가보도록 할게요. 복귀콜을 좀 잘 잡으면 좋겠는데. 와, 여기도 지금 가게 문 다 닫았네 거의. 아, 그럼 어딜 노려야 되지? 잡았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사십사 분이고요. 을지병원 사거리 있잖아요, 션샤인 호텔 쪽에. 거기서 수원 매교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우후. 자, 손님하고 거리는 한 시 일 킬로미터고요. 바로 가서 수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가면 복귀콜 하나 잡으면 나이스 할 것 같아요. 자, 사나이님들, 그러면 수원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아, 추워라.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지금 시간은 네 시 이십팔 분이고요. 드디어 인수원까지 했습니다. 매탄동, 인계동 옆이죠. 바로 여기까지 왔고요. 아, 매교동, 여기 인계동 옆이니까 여기까지 왔고, 어, 여기서는 이제 모든 거를 의왕, 호매실, 아, 호계동, 뭐 평촌 쪽 라인으로 다 맞춰놔야 됩니다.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하면서 복귀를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복귀 콜 잡는 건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어차피 대리는 운이에요. 운에 실력이 들어가야 돼요. 운 칠에 실력 삼, 실력 삼을 키우려면은 이 어플 안에서 노하우도 노하우겠지만 어플 안에서 쓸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맞춰야 돼요. 귀찮더라도 도착지 가가지고 맞춤 콜도 세팅하고 후단도 쓰고 시간 대비 어느, 어디로 갈지도 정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도저히 안 되는 곳들은 뜨면 일단 잡는 것도 생각을 미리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거를 하지 않으면은 운 칠, 콜을 운으로 줬는데도 실력이 없으면 그 삼으로 그 콜을 못 잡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골라본다, 키워본다, 뭐 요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내가 처해져 있는 환경 상황 속에 맞춰서 적재적소에 맞게 따다다닥 해줘야 그 실력 삼이 결국에는 운 칠을 자기 걸로 만들어서 십을 만들게 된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그걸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오늘은 오늘 내용이 정말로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시간대가 조금 많이 애매해서 그냥 라이딩 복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제가 추가콜을 탄다고 하면 스샷으로 남겨놓도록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더 재밌고 유익하고 신나고 활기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